네, 오늘은 그동안 못 보셨던 새로운 얼굴이 오셨습니다.
음.
스튜디오가 되게 환해졌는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희윳입니다. <laughs> 이거 죄송해요.
네, 아까 중간고사 관련해가지고 얘기 나눠봤으니까 이제 기말고사 관련해가지고도 어떤 고민들 가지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기말고사 대비해서 고등학생 기말고사 공부라고 올려줬는데요. 고일인데 첫 시험을 만만하게 보고 주요 과목들을 하다 보니 버린 과목들이 많대요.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중간고사 이 친구처럼 첫- 만만하게 보고 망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잘 본 친구들도 있을 건데 중간이랑 기말이 비슷한 난이도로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하면 큰일 납니다. 대부분의 학교는 중간보다 기말이 훨씬 어렵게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디 새로운 곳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간을 보잖아요. 여기는 어떤 곳인지. 여러분들을 선생님들도 처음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학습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특히 고일이면 더더욱 그렇겠죠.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이 정도 난이도로 문제를 내면 애들의 성적 분포가 어떨지. 그래서 시험 보고 나면 뭐 일 등급 컷이 몇이다, 뭐 너무 백 점이 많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냥 그런 것처럼 선생님들도 한번 중간고사 때는 테스트로 던져보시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기말고사를 출제하시는 거기 때문에 중간고사에 비해서 기말고사는 난이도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어렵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똑같이 준비를 하면 당연히 떨어집니다. <laughs> 심한 경우는 어, 구십 점 넘는 학생들이 전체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쉬웠던 중간고사가 있었어요. 근데 같은 학교의 기말고사 난이도에서 국어였는데 일 등급 컷이 칠십이 점으로 떨어졌었거든요. 삼 등급 컷이 오십 점대였어요. 이렇게 난이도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버린 과목들이 많다라고 했는데 그 버린 과목들이 있으면 결과적으로 나중에 입시를 생각할 때 수시에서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떠한 과목은 버렸다. 그럼 나중에 면접관이 물어보면 뭐라고 할 거예요? 그냥 싫어서 버렸다고 할 거예요. 이 친구가 얼마나 성실한지를 생기부를 보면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버린 과목이 있으면 안 돼요. 골고루 균형 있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너무 일찍 하면 까먹을 수도 있고라고 하는데 복습을 꾸준하게 하면 안 까먹습니다. 이 말 자체가 복습을 꾸준하게 안 할 각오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안 좋은 각오가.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친구들이 준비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회독이라는 개념 없이 그냥 손에 닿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데까지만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내신은 잘 받을 마음이 있다면 최소 삼, 사 회독 정도는 돌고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회독은커녕 한 번이라도 다 보고 들어가는 게 목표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면 하다 보면 시험 범위가 점점 더 추가되고 중간에 수행도 계속 끼고 해가지고 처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공부를 많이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회독을 해야 이렇게 중간에 까먹는 게 없기 때문에 미리 공부를 하는 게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따라 제가 나쁜 말만 해서 미안하긴 한데 그 일 회독을 마치고 나면 내가 이 길을 다 걸어갔기 때문에 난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제발 착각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냥 개인적인 학습법을 추천을 해드리자면 개념을 공부하잖아요. 공부하고 나서 문제를 풀 때 그 최근에 공부했던 문제를 풀지 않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 단원부터 삼 단원까지가 시험 범위라고 했을 때 내가 개념 학습을 삼 단원 공부하고 나서 그 다음날 삼 단원 문제 풀면 어느 정도 푸는 게 당연해요.
음.
바보가 아닌 이상. 근데 그렇게 되면 자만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좀 교차해서 이 단원 공부하고 날 때는 일 단원 문제를 풀고, 그럼 그렇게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일 단원에서 내가 어떠한 부분들이 부족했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나 자신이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나 자신의 문제가 뭔지를 알려면 이런 과정들, 이러한 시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시험 범위는 이만큼인데 공부를 이렇게 이렇게 쪼개서만 하고 나서는 시험 때 너무 낯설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의고사랑 다르게 내신은 암기 비중도 정말 크게 차지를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암기를 백 퍼센트 다 하지 않은 채로 일단 문제부터 풀려고 해요. 왜냐하면 문제풀이를 하면 가시적으로 눈에 내가 얼마큼 공부했는지 몇 장 했는지 보이는 게 있으니까 암기를 하지 않고 그냥 문제풀이만 많이 하려고 하는데 잘못된 <laughs> 방법입니다. 여러분, 학교 프린트 학교 그 수업 시간에 많이 나눠주잖아요. 요새는 패드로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스티커로 이렇게 테이핑 가려가지고 그거 한번 채워보시겠어요? 암, 처음 해보는 친구들은 한 반도 못 채울 거예요. 문제풀이를 들어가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내가 다 대답을 할 수 있고 쓸 수 있어야 그때 문제풀이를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 매니저님이 관리하시는 학생들은 한 반 정도는 채우나 보네요. 저, 제 친구들은 반 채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내용이 학교에 안 나온다 그래요.
<laughs>
이 내용이 있었냐 그러기 때문에.
아,
이 뭔 개소리야!
그거는 너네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 그렇고, 이걸 보는 순간 또 화가 난 게 다음 주부터 그냥 학교 진도 나가는 순간 바로바로 공부를 하려고 한다.
네.
이 계획이 없는 건데 계획을 어떻게 짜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학교에서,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물론 학교 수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는 여러분의 학교 선생님들께서 내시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라도 선생님이 학교에서 수업하시는 내용이 내 머릿속에 처음 들어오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습을 하라는 거예요.
음.
어떠한 내용이 있구나를 어느 정도 알고 나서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들으면 그 수업이 훨씬 입체적이고 훨씬 잘 들어올 거예요. 가끔 보면 저희 학교 쌤은 너무 말을 졸리게 해요. 재미없게 해요.
음.
사실 그 내용이 처음 보는 거니까 너무 낯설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미리 어느 정도 예습을 하고 나서 학교에 가서 수업 들으면 어? 나 이거 아는 건데? 어? 이거 나 저번에 봤던 건데? 그러면 조금이라도 흥미가 더 생기겠죠.
예습이 별게 없어요, 여러분. 그냥 너무 어떻게 할지 아무것도 모르겠으면 이비에스 들어가서 인강 아무거나 봐도 되고, 아니면 나 그것조차 찾아보기 귀찮다. 그러면 그냥 교과서라도 먼저 한번 읽어보고 들어가면 돼요. 교과서 읽다 보면 모르는 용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라도 한번 정리하고 들어가면 훨씬 더 괜찮습니다. 어떤 공식이 있는지, 무슨 용어가 나올 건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애들 보면 예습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그쵸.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습을 하는 게 되게 대단한 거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엄청난 거를 바라고 시키진 않거든요. 그냥 영화로 따지면 등장인물이 누가 나오고 등장인물이 어떤 정도의, 그러니까 예고편 보고 가는 거예요. 어떤 성격 가지고 있고 이런 것만 알고 가도 영화나 그 뭐 드라마를 볼 때 더 몰입해서 볼 수 있잖아요. 딱 그 정도까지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예습하는 단계에서 이 내용을 모두 암기해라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 제 친구들은 좀 그걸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음,
다른 내용 한번 찾아볼까요?
네.
고등학교 기말고사 준비, 고등학교 일 학년 기말고사 시험 공부를 삼 주 전에 해도 괜찮을까요? 괜찮겠습니까?
너 못해?
좀 늦은 것 같아서 걱정되나? 늦은 것 같아서 걱정이 되면 지금 이 글을 쓸 시간에 뭐 하나라도 공부를 하셨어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삼 주 전은 중등이면 몰라도 고등부는 저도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내신은 최소한 삼, 사 회독 정도는 돌고 가야 된다고 했는데, 그럼 뭐 일주일 만에 시험 범위 전체 일 회독을 돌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할까요?
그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내가 이거를 뭐 하루에 한 과목씩 끝낼 수 있어.
음,
저는 그런 친구들도 봤어요. 일주일 남았는데 그때까지 정신을 못 차리다가 어, 제가 이번에 시험 과목 보는 게 일곱 개니까 하루에 한 과목씩 부시겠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진짜 걔를 부셔버리고 싶었거든요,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게 공부를 잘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고 해요. 이미 많이 되어 있는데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것도 나오네, 이것도 봐야 되네, 이런 게 있으니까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일수록 그냥 책을 한번 읽으면 다 되는 줄 아는 것 같아요.
다 했대요.
그냥 그래서 뭐가 나온지도 모르니까 그냥 하면 된다, 시간 여유 있다, 시간 남았다, 뭐 칠 일의 기적을 보여주겠다. 여러분, 기적은 없습니다. 저는 이번 시험에 삼 일의 기적을 보여주겠다는 친구도 봤어요.
음,
기적은 절대 없습니다. 기적은 그렇게 쉽게 찾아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 주 전에 공부를 만약에 삼 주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마음을 먹었다면 그때부터 뭐 해야 하면 좋을까요?
그때부터는 일단 어, 삼 주 동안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면 교과서랑 학교 프린트 혹은 부교재 이런 것부터 먼저 이해하고 정리하고 암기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삼 주 전이면 사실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영어 같은 경우는 뭐 교과서, 부교재, 그리고 모의고사 변형까지 세 개 나오는 학교들이 있잖아요. 한 두 개만 선택해야 된다고 봐요. 하나는 포기해야 된다고 봐요.
이런 상황이면 교과서보다는 모의고사나 부교재 범위를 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네. 맞아요.
중간고사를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보통 교과서의 비중은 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모의고사 지문 중에서도 지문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범위가 다 문제로 나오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몇 개라도 골라서 그 지문들만이라도 <laughs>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험이 얼마 안 남았을 때 공부 시작하는 친구들은 되게 조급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개념을 적당히 보고 문제를 많이 풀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가끔 보다 보면 공부하는 거 보고 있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해요. 무슨 들락날락 해서 뭐 하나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앞에 개념 보면서 문제를 풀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하는 건 여러분 눈이 제대로 작동하나 <laughs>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거기 때문에 내가 이걸 제대로 볼 수 있는지 판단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푸는 거에 오히려 집착을 너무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인 팁을 드리자면 제가 제 학생들한테 많이 쓰는 거긴 한데 막판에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문제 풀고 싶다. 근데 개념이 안 돼 있으면 전 개념만 일단 시키거든요. 그래서 개념 시킨 다음에 문제 풀 시간이 없다고 하면 차라리 그 문제 해설지 펴놓고 나서 보면서 선지 고치면서 그 선지를 외우세요. 이 문제 자체를 외울 게 아니라 그 선지를 외우면서 아, 이 선지가 의미하는 거는 개념이랑 어떻게 연결되는구나, 이게 낫지. 그 친구들은 뭐 시간 재고 문제 풀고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막 이런 친구들이 어차피 공부도 제대로 안 했으면서 막 시간 재고 막 문제 풀어볼게요 하는데, 이 친구들은 시간 관리에 대한 게 아니라 이 선지에 있는 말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이 방법들을 안 써도 될 만큼 정말 체계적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시간은, 최소한의 시간은 있겠죠. 이렇게 막 삼 주 전 이럴 때는 아닐 것 같아가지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를 보고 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바로 실천에 옮기셔야 합니다. 네. 지금 기말고사 애들 준비할 때 어떻게 해 나가실 건가요?
일단 제, 저랑 같이 중간고사를 준비했던 친구들은 처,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오답 분석을 해서 내가 무엇을 잘했고 무엇이 부족했고 그래서 어떻게 보완할 건지 이거부터 학생들의 머릿속에 조금 더 각인을 시켜놓고 저번에 친구들이 피하려고 했던 부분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마주해야 한다라고 옆에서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학생들이 하다 보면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잘할 수 있는 거, 그것만 손이 가거든요. 하기 싫은 거, 내가 못하는 건 계속 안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중간고사와 똑같은 결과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안 했던 것들, 하기 싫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힘들겠지만 많이 보는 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험 보고 나서 애들이랑 상담할 때 애들이 많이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아, 저 뭐 수학 이 점수 나올 줄 알았어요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음,
알았는데 왜 그렇게 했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드리면 이 친구는 수학 문제를 푸는데 개념이 자꾸 안 되어 있어가지고 개념을 보면서만 문제를 풀어야 하는 아이였어요. 근데 왜 그러면 내가 다시 개념 보라고 할 때 안 보고 무시했냐라고 하니까 부끄러웠대요. 그러니까 문제 풀다가 어, 내가 잘 모르는 게 있네.
음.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고 인강 다시 한번 보세요. 인강 다시 한번 보고 개념 다시 보는 거, 그게 쪽팔리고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시험 못 보면 그게 부끄럽고 그게 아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약점에 대해서 마주할 줄 아는 거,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기말고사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항상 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 내가 이 문제를 왜 풀고 있는지, 내가 여기를 왜 보고 있는지. 이게 뭐냐면 중간고사 봤으니까 학교 선생님의 문제 출제 스타일, 어떤 문제를 좋아하시고 어떠한 내용을 강조하시고 이제 조금 감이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공부하면서 내가 이거를 왜 하는지 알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 문제를 왜 풀고 있는지, 내가 내, 이 내용을 지금 왜 보고 있는지 항상 그 이유를 찾으면서 공부를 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뭐 기말고사 당연히 잘 봤으면 좋겠고요. 잘 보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방법, 노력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공부하다가 고민이 있으면 네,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늘 말씀드리는 대로 모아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
안녕.